실제로 그 안쪽에는 산화 노폐물들이 쌓이는 겁니다.
음.
황반변성은. 그래서 노란 이렇게 우리가 안저 검사라고 하죠. 눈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를 수정체를 통해서 빛이 들어가는 구멍은 굉장히 맑을 것 아닙니까?
네. 아, 예.
그래서 그쪽을 들여다보면 이 망막이 보입니다. 실제로.
아,
간단한 도구를 가지고 볼 수가 돋보기 같이 생긴 걸 보게 되면 그 안쪽에 그 노리끼리 하는 무슨 이제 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예. 음,
아주 작은 점이 조금 생기면 정상이고요.
음,
잘 봤을 때 개수가 많이 늘어나요.
아,
그러면 이제 황반변성 초기 증상 정도 되고 건성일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중에 크기가 커져서 안에 있는 혈관 크기만 해지면 이제 중기까지 접어들었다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데
음. 그 정도면은 개인이 육안으로도 볼 수 있습니까? 그 정도는 그래도 아닙니까?
좀 숙달된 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숙달된 분들은 이렇게 돋보기 같은 것만 가지고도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이제 그런 것의 검사를 통해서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이제 검사에 대한 부분이고, 모눈종이 같은 거 이렇게 앞에 놓고 봤을 때 모눈종이에 한 칸이 없어져 보인다든지, 모눈종이가 이렇게 휘어 보인다든지, 가운데 부분만.
음, 음. 아. 예. 그건 증상이겠네요, 그러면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런 거로 처음에 이제 인지를 하고, 그래서 눈속을 들여다보니 노란 점들이 많아졌더라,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하게 되는 거죠.
어. 아.